자, 공기청정 상태를 체크해주는 미세먼지 플러스 이산화탄소 플러스 온도 습도 측정기입니다. 일단 현재는 저기 환풍기 아니 그 환풍 시스템을 지금 킨 상태라서 이산화탄소가 점점 줄어들고 있습니다. 환풍 시스템을 약하게 틀어놔서 보면은 843으로 줄었고, 환풍 시스템을 튼 상태에서는 아주 미세하게 이산화탄소가 수치가 줄어들고 있습니다. 초미세먼지는 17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840까지 줄어들었습니다. 보통 집에 신축 아파트에 있는 환기청정 시스템을 헤파 필터가 달려있죠. 그 환기청정 시스템 그렇게 그걸로 하는 거는 이렇게 2분 동안 체크를 해본 결과 이산화탄소 수치는 아주 살짝 약하게 떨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집에는 공기청정기 3대가 돌아가고 있습니다. 5대가 돌아가고 있습니다. 이상 환기 시스템을 통해서 이산화탄소 수치를 체크해 봤습니다.